그 홍이 인간이든지 말든지 잡념은 잡념이고 생각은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잡념이 많은 사람이 있고 잡념이 줄어드는 사람이 있고 잡념이 작은 사람이 있고 그러는 거죠. 줄어든다라는 것은 잡념이 없게끔 내를 갖추니까 잡념이 없어지니까 줄어드는 거고, 내를 갖추는 형이 잡념이 줄어드는 형이다. 내가 갖추는다라고 하면서 자꾸 헤매고 있어. 그러면 아직 잡념이 남아있는 거죠. 갖추는 만큼 잡념은 없어져요. 없어지는 형, 요거고. 그럼 잡념을 잘 안 하는 형이다. 이러면 단순한 형이에요. 단순한 형도 생각 안 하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생각은 하되 잡념으로 가지고 많은 이렇게 저렇게 복잡하게 안 산다. 이건 단순한 형. 단순한 게 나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단순한 거는 아주 지극히 정상이고, 잡념이 많은 거는 지극히 비정상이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잡다한 잡념을 많이 갖는다라는 것은 내 욕심 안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욕심이 없으면 잡념이 안 일어납니다. 근데 기본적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는 단순 안에서 전부 다 열어가게 돼 있지. 네가 많은 생각을 해갖고 막 머리를 굴린다든지 계산이 많다든지 하면 이런 사람은 잡념 많은 형이에요. 네가 아무리 계산을 해놓는다고 해서 안 바뀌어요. 그래서 모래성 쌓는다 그러잖아. 모래성 쌓는데 조금 있으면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생각을 하는 사람은 기본적인 생각을 하는데도 다 이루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잡념과 생각의 차이. 이것은 우리가 뭔가 내가 모지라면서도 욕심낼 때, 이럴 때는 잡념이 일어나는 것이고, 내가 충만할 때, 이럴 때는 단순해짐으로 잡념이 일어나지 않는다. 왜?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것이 모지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 잡념이 없어질수록 나는 안정이 되고, 잡념이 많을수록 불안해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잡념이 많다라는 건 뭘 자꾸 쫓는다라는 얘기예요. 쫓 좀 하라. 쫓는다고 네 인생이 달라지나. 응? 그게 내가 내한테 들어올 수 있는 공부의 질이 더 낮게 들어온다. 왜? 이쪽으로 많이 뺏기고 있으니까. 잡념으로 뺏기고 있으면 내한테 주어지는 환경을 서로 앉지를 못하고 있어요. 나는 앉는다고 하는데 앉는 게 아니고 네 생각이라 그거는.
응? 근데 우리가 공부할 때는 단순해라고 이야기하던 것이, 내가 그러잖아요. 네가 아무리 똑똑해도 네가 이 공부를 하려고 했잖아. 어떠한 거든지. 그럴 때는 똑똑한 거를 놔야 그 공부가 되는 거예요. 응. 공부는 그거예요. 네 똑똑한 것만 놓으면 공부는 스스로 돼. 근데 내 똑똑한 걸 안 놓으면 어떻게 되냐? 아무리 많은 조건을 네한테 퍼다 줘도 네가 소화를 못하게 돼 있어. 왜? 네가 똑똑한 걸로 계속 장막을 치기 때문에 안으로 안 들어온다. 이러는 거예요. 이게 공부할 때는 알고도 몰라야 되고, 어? 네가 아는 걸 지금 놓는다고 해서 다 안 없어져요. 근데 아는 걸 놨을 때 지금 새로운 게 들어온다니까. 하찮은 것 같지만 내한테 들어오고 나면 이것이 얼마나 큰 에너지로 바뀔지도 모르는데, 이런 거는 내가 안 하려고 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네가 거기 들어와 봤나 어떻게 변할지. 공부는 말이죠. 내 앞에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하는데 그걸 내가 들어야 되기 때문에 앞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아, 좀 들으면 어떠노? 거기에다가 나는 막, 아이고, 저런 거 딱 싫더라 이렇게 보거든요. 싫은 게 네 옆에 와갖고 할 리가 있는가? 응? 그 옆에서 뭔가가 있을 때 내한테 귀에 들릴 때는 이유가 있어 들리니까 그냥 받아놓고 지나가면 되는데, 싫다고 네가 거기에다가 왜 막아버리냐. 이양 들은 거 아니냐. 이게 듣기고 있는 거고. 그러면 들으면서, 아, 그럴 수도 있을란지 아직은 이해가 안 되지만 받아만 놓으면 나중에 풀릴 건데. 그런 거예요. 그게 우리가 뭐든지 쫓을라 하지 말고 온 거나 잘 품어라. 온 거나. 예? 자연은 네가 필요한 게 네 앞에 다 갖다 줘. 네가 필요한 건 네 환경에다 다 줘. 근데 우리는 이 가리다가 전부 다 나오치는 거야. 이걸 얼마나 소화를 하느냐. 이거는 내 인생에 아주 편의성이 달라진다니까. 요거를 서로 안을 수 있는 질량을 키우는 게 내가 공부하는 거예요. 세상은 이해가 되면 살만하고 살기가 너무 좋아. 이해가 되면. 이해가 안 되면 살기가 더럽게 어려워. 이게 세상이에요. 그게 뭐 알고도 그럴 사람 없대잖아. 응? 알고도. 모르니까 그러는 거예요. 모르니까. 응? 그러게 우리가 막 뭔가 자꾸 다투는 거는 모르니까 다투는 거지 알면 안 다퉈요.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런 공부를 너무 안 해서 해야 될 때 너무 안 한 것이야. 응? 그렇게 우리가 언제부턴가는 이런 공부를 했어야 돼요. 근데 해야 될 때 이런 공부는 나오지를 않고 우리는 엉뚱한 시간을 보내며 찾고 있으니까 가면 갈수록 고갈되고 이제 내 영혼의 질량이 말라들어가고 양식은 모자라고 이제 에너지가 모자라니까 우리는 막 이상해지기 시작을 해요. 행동이 이상해지고 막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잡념과 생각은 내가 안정이 되면 생각을 하는 사람이 되고 내가 불안하고 내가 뭔가를 쫓고 욕심이 많을 때는 잡념이 많아진다. 그래 되면 갈수록 이게 어려워지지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이런 거지. 그렇게 공부하는 사람들은 단순하게 생각을 하고 그냥 갈 때는 그냥 가면 된다. 왜? 그냥 가도 하늘이 지켜주니까. 공부하는 사람은 사회가 지켜준다라는 것이 하늘이 지켜줍니다. 근데 내가 이게 계산을 해갖고 막 가는 사람은 하늘이 보호를 안 해. 니 알아서 가라고. 그렇게 돌뿌리에도 걸리고 늪에도 빠지고 허주길에도 기 나오니까 막 얼굴을 닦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할 때는 단순할수록 좋다라는 얘기예요. 그래도 내한테 탁한 게 오다가 전부 다 피해갈 수 있도록 전부 다 장막 다 치줘요. 자연은 믿어야 돼요. 이해돼요?